여러분은 춘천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닭갈비와 막국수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요. 아마 호수 위로 아스라이 피어오르는 물안개를 떠올리는 분도 있을 겁니다. 댐 건설로 생긴 호수가 많아진 덕분이죠. 오늘은 단순히 경치 좋은 곳을 찾는 여행이 아니라 안개 뒤 풍경처럼 희미하게 잊혀진 기록 속에 남아있는 900년 전의 설계도 우리나라 최초의 선정원을 찾아갑니다. 저는 지금 소양호를 지나고 있습니다. 소양강댐이 완공되면서 수많은 마을과 기억이 물 아래로 잠겼죠. 하지만 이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지금까지도 잠기지 않은 세계가 하나 나타납니다. 900년 전 고려 최고의 지식인이었던 이자연이 가꾼 정원, 바로 문수원입니다. 선착장에서 내려 숲길로 접어들면 계곡에 있는 동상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 공주설화를 상징하는 조형물입니다. 옛날 한 청년이 당나라 공주를 짝사랑했는데 그 마음이 너무 깊어 죽어서 뱀으로 환생했고 공주의 몸을 칭칭 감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뱀을 상사뱀이라 불렀습니다. 어떤 약으로도 떼어낼 수 없게 되자 공주는 이곳 청평사에 와서 계곡물에 몸을 씻고 기도를 올린 끝에야 비로소 뱀을 떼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뱀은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문득 그게 집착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쉽게 놓지 못한 마음, 끝내 정리하지 못한 욕망 같은 건 말이죠. 그렇다면 지금 제 안에도 상사뱀 같은 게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돈일 수도 명예일 수도 있고 혹은 누군가에서 받은 상처일지도 모르겠네요. 길을 오르며 잠시 지나온 날들과 지금의 나를 조용히 돌아봅니다. 이어지는 계곡 옆 숲길. 길목에는 마치 수문장처럼 서 있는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세상이 시작됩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 같네요. 조금 더 올라가면 폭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9그루의 소나무가 폭포를 감싸 안고 있었다고 해서 구송폭포라 불리게 됐습니다. 김시습은 이곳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산은 첩첩하고 물소리는 콸콸인데 구름 속으로 들어간 길은 몇 겹이나 되는고. 문수원 앞에 낙이 멈추고 바라보니 꽃 만발한 곳에 꾀꼬리 한 마리 우네. 여름에 왔다면 폭포 소리에 몸도 마음도 시원했을 텐데요. 겨울이라 폭포가 꽁꽁 얼었지만 얼음 아래로 졸졸 흐르는 물소리 또한 정겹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발길을 멈추게 되는 곳, 바로 영지입니다. 일본 선정정원의 정수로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일본 교토 료안지의 고산수 정원이 조성된 건 1499년. 그런데 이자연이 만든 이 영지는 그보다 무려 400여 년이나 앞선 시기의 정원입니다. 또 일본 선종 정원의 원류로 불리는 사이호지보다도 250년이나 먼저 만들어졌습니다. 일본의 정원이 자연을 인위적으로 깎고 다듬어 인간의 질서 안에 두려 했다면 이자연은 자연을 억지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산을 깎지 않았고 연못을 파면서도 주변 풍경을 빌려 오히려 산이 연못 안으로 들어와 쉬게 한 정원이었습니다. 차경, 풍경을 잠시 빌려오다. 소유하지 않으면서도 온 산을 정원으로 삼은 셈이죠. 영지 앞에 서서 고개를 들어보면 우거진 나무에 가려 오봉산 정상인 부용봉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자연은 일부러 산 전체를 한눈에 다 보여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연못의 위치를 치밀하게 계산해 깨달음을 상징하는 견성암의 반영만이 수면 위로 정확히 드리워지도록 했다고 합니다. 눈앞의 숲은 막혀 있는데도 연못 안에는 하늘의 암자가 들어와 앉는 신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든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겨울이라 눈 쌓인 연못이 꽁꽁 얼어있고 여름에 와도 나무들이 너무 빽빽하게 자라 이자연이 의도했던 그 풍경을 온전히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아쉬움이 남네요. 사찰로 들어서니 회전문이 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빙글빙글 도는 문이 아니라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즉 돌고 도는 생명의 질서를 상징하는 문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집착의 상징인 뱀이 이 문턱을 넘지 못하고 벼락을 맞아 해탈했다고 하네요. 그 이야기는 마치 인간의 욕심은 결국 진리의 문턱을 넘을 수 없다는 조용한 가르침처럼 들립니다. 대웅전을 지나 극락보전을 바라보면 오봉산의 기암괴석이 그대로 배경이 됩니다. 바위가 법당의 벽이 되고 하늘이 법당의 지붕이 되는 셈이죠.
이자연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구름 낀 산길 깊숙이 들어오니 마음은 흐르는 물처럼 한가롭네. 나를 알아줄 벗이 없다고 말하지 마라. 때때로 산새들이 찾아와 노닐다 가니. 이렇게 보면 이자연은 마치 세상과 등진 은둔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는 20살의 과거에 최연소로 급제한 천재였고 당대 최고의 권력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재상이 될 만한 인물이었죠. 그런데 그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왕이었던 예종이 직접 찾아와 다시 돌아오라 권했을 때도 이자연은 이렇게 답합니다. 산속의 구름과 시냇물이 이미 나의 주인입니다. 이자연은 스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왕으로부터 진락공이라는 시호를 받을 만큼 온 나라의 존경을 받았고 국가 차원에서 부도를 세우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죽어서까지 돌탑에 갇히는 것을 원하지는 않았습니다. 내 유해를 골짜기에 뿌려 자연으로 돌아가게 하라는 그의 유언은 평생 실천해온 비움의 마지막 완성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안내판에는 진락공 이자연의 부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부도의 양식은 조선시대 것으로 보이고 또 이자연의 유언을 떠올려 보면 이곳에 그의 부도가 남아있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덧 해가 산 너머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등산길로 조금 더 올라가면 이자연이 37년을 머물렀다고 전해지는 시갑, 그리고 번뇌와 망상이 사라진다는 척번대 바위도 있는데요. 어두워지기도 했고 배 시간에 쫓기다 보니 끝내 가보지 못했습니다. 겨울이라 마지막 배 시간을 미처 계산하지 못했네요. 생각보다 볼거리가 많았습니다. 혹시 이곳을 방문하실 예정이라면 청평사 홈페이지에서 미리 조금 찾아보신 뒤 시간을 넉넉히 잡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배를 타기 전 다시 한번 오봉산을 올려다봅니다. 오봉산은 옛 기록에서는 경운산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상서로운 구름이 감도는 산이라는 뜻이지요. 그러다 이자연이 이곳에 머물면서 맑고 평화롭다라는 뜻의 청평산이라 부르게 되었고, 현대에 와서는 5개의 봉우리가 있다고 해서 오봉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경운산이라는 이름은 춘천의 안개 이미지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또 우리나라 최초의 선정원이라는 의미를 생각하면 청평산이라는 이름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상사뱀과 회전문 앞에서는 집착을 내려놓는 마음을 배웠고 영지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여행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잠시 머물러 안개가 걷히고 맑은 그림자 하나 남기를 바랍니다.